안녕하세요. 저는 평소에 사연 채널을 구독하며 즐겨 듣는 애청자입니다. 남의 집 불나는 뭐 저런 집구석이 다 있나 싶어 늘 식은땀이 흐르곤 했는데 제 손으로 제 사연을 다 적어보는 날이 오네요. 알쓸알쓸했지만 며느리의 일방적인 인내심으로 인해 수면 위로는 드러나질 않았던 저희 집안의 민낯을 글로 다 표현해 보겠습니다. 저는 다섯 살 연하의 남편을 두고 있습니다. 연하 남편을 두고 있는 게 자랑이라고 할 수는 없어서 딱히 남들한테 말하고 다니진 않았지만 어디 나가면 남편 잘생기고 어려 보인다는 소리로 자주 기가 사는 편이긴 했어요. 친구 결혼식장에서 만나 사랑에 빠졌고 그 당시 결혼식장에 따라오셨던 시어머니도 본격적인 교제를 하기 전부터 처음 뵈었었답니다. 지극히 보통스럽게 보이기만 하던 분이었어요. 아들 친구 결혼식까지 따라올 정도면 꾸준히 사이좋게 지냈다는 뜻일 테니 사람도 좋아 보이고 괜시리 좋은 인상이 심어졌었죠. 그렇게 남편과 교제는 시작부터 수월했습니다. 어린 사람치고 말의 무게도 아는 게 좋았고 결혼 상대로서도 손색이 없겠다 싶었던 적이 한둘이 아니었죠. 결국 결혼하게 된 걸 보면 저는 교제 시작부터 남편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푸근해 보이던 시어머니도 첫 인상부터 마음에 쏙 들었었고요. 그러다 자연스레 결혼하게 되었고 저 결혼할 적에 시댁에서는 두 팔 벌려 환영을 해주셨습니다. 여자 나이가 더 많은 것에 조금이라도 불편해하시면 어쩌려나 싶어서 걱정을 좀 했었는데 그런 걱정이 다 무용지물이었을 정도로 아무렇지 않아 하셨어요. 제가 남편보다 나이도 많고 사회생활도 더 빨리 시작을 했다 보니 다른 직장이긴 했지만 자리도 빨리 잡아 인정을 받고 있었는데요. 남편을 포함한 시댁에서는 꼭 저를 두고서 우리 기둥이라는 표현을 하며 치켜세워 주셨답니다. 며느리를 기둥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한 집안을 경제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이끄는 지주로 일컫는 그 기둥 말입니다. 이 표현을 들었을 때 솔직히 아무 감정이 없었어요. 나를 그만큼 신뢰해주고 내가 사회적으로 일군 것들을 그만큼 지지해주시니까 그런 표현을 하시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살아보니 알겠더라고요. 이건 시어머니 그리고 내 남편을 포함한 시댁 사람들의 의도적인 표현이었다는 걸 말입니다. 남편이랑은 결혼하고 쭉 생활비도 같이 나눠서 내고 어디 놀러를 가더라도 남편이 자신이 내겠다며 턱하니 계산을 하곤 했습니다. 유난히 시댁 식구들과 가까이 한 지역구에서 많이 모여 살았는지라 시댁 행사도 많이 잡혔었고 그 바람에 시댁 식구들하고 밖에서 외식할 일도 많았었는데요. 그때마다 남편은 막내 아들이지만 유일한 아들이라서 그런지 나서서 계산을 하기도 했죠.
자기 식구들을 챙긴다고 하니 제가 옆에서 돈을 그만 쓰라고 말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남편을 그냥 내버려 뒀는데 이게 점점 갈수록 정도가 심해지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시도 때도 없이 남편과 저를 불러내시는데 그럴 때마다 어디 외식을 하러 가면 계산은 늘 남편의 몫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대놓고 계산을 하겠다며 저희 남편 호주머니에 손을 집어넣어서는 지갑을 꺼내 카운터로 걸어나가신 적도 있었네요. 한두 번 결제하던 게 갈수록 매번 반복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 어느샌가부터 시부모님에 이어서 시누이네, 하다못해 시누이 남편이랑 시누이 아이들까지도 가족 모임에서 결제를 하는 건 제 남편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그 중에서 누구 하나 자신이 이번에 결제를 하겠다고 나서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내 남편 지갑이 안쓰럽다는 생각과 동시에 호구도 이런 호구가 없다며 제가 나서서 한두 번씩 결제를 했네요. 그리고 그 후부터 남편이 아닌 제가 시댁 식구들의 모임에서 지갑을 담당하는 호구가 되었답니다. 제가 결제를 하기 시작하니 우리 며느리 역시 집안의 기둥, 역시 능력자! 라고 하면서 제 지갑이 나가는 걸 환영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남편이 결제를 하려고 하면 어라, 이번에는 우리 집 기둥이 안 나서네. 기둥이 기울어지나? 라고 하면서 눈치 비슷한 말을 농담이라 뱉어내셨죠. 그런 식의 껄끄러운 농담과 진담이 섞인 말들을 듣다 보니 자연스레 제 지갑이 나서게 되었고 코로나로 잠시 모임이 중단되긴 했으나 올해부터는 또 유난스레 자주 모이게 되며 돈 나갈 일들이 생겼답니다. 시댁 모임에 제 돈 나가는 건 정말 아까워 죽을 맛이었지만 남편이 호구 잡혀 결제하는 모습을 보는 게 속이 터져서 제 돈을 내며 생색만큼은 제대로 냈어요. 집안에 아무도 이거 하나 결제할 사람이 없길래 제가 내요. 아무도 가족들한테 밥 한 끼 사주려는 사람이 없어 보이길래 제가 내요. 라는 말을 해가면서 말이죠. 그때마다 뜨끔하는지 다소 표정이 경직되는 어머님과 시누이 눈빛을 볼 때면 그나마 마음의 위로가 되긴 했고요. 하지만 이런 짓도 더는 못하겠더라고요. 특히 시어머니가 주제넘게 우리 친정을 건드리면서부터는 도저히 참을래야 참을 수가 없게 되었답니다. 저희 친정은 오래전부터 자매들끼리 갯돈을 부으며 지냈었어요. 저희가 딸만 셋인 집이라서 어릴 적부터 자매들끼리 아주 돈독하게 지내온 편이었고 성인이 되고서는 큰언니의 주도하에 삼 개월마다 갯돈을 붓고 있었습니다. 여행을 목적으로 말이죠. 거기에 딸들이랑 여행 다닐 생각에 설렌다면서 저희 아버지까지 갯돈 모으는 것에 동참을 하셔서는 지금껏 절대로 적지 않은 수의 금액이 모여 있었어요. 그 돈으로 가끔씩 소소한 외식을 하면서도 썼고 주말에 당일치기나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가서도 주로 썼고요. 이렇게 지내는 건 남편은 굉장히 부러워라 했답니다.
아무래도 늘 어딜 가면 자신이 대표로 돈을 내곤 했는데 저희 친정은 자매들이 돈을 모아 함께 계산을 하곤 했으니 부러웠겠죠. 누구 하나 가족한테 일방적인 부담을 주려고 하지 않는 모습이 말이죠. 그래서일까요? 남편이 저 몰래 시댁에다가 갯돈을 붙자는 말을 자주 했나 보더라고요. 저는 까마득히 몰랐습니다. 시댁 식구들을 워낙 자주 보고 살았다 보니 집에 있을 때에는 굳이 시댁 말을 더 꺼내려고 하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남편과 시댁 사이에 뭔 일이 일어나는지도 잘 모르곤 했었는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저희 친정 갯돈에 대해서 자세히 물어를 보셔서 당황을 했죠. 그러다 어머님이 왜 갑자기 아들이 갯돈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 그래도 틀라면 틀어야지. 라고 말씀하시는 걸 듣고선 알았습니다. 남편이 시댁 식구들로부터 갯돈을 모으고 싶어 한다는 걸 말이죠. 그리고 올 초부터 남편은 정말 시댁 식구들로부터 갯돈을 걷기 시작했어요. 정확히는 시어머니께서 자식들은 바쁘니 자신이 저축하며 간수를 하겠다며 직접 걷기 시작하셨고 남편이 시누이랑 같이 다달이 십만 원씩 정도를 내더라고요. 그 돈으로 외식할 때에나 여행 갈 때에 같이 쓰자면서 말이죠. 저는 저희 친정을 챙기느라 시댁 갯돈까지는 참견을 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올 휴가철에 일이 터졌습니다. 갯돈 걷는 걸 몇 달밖에 안 하신 시어머니께서 벌써 돈맛이 들리셨더라고요. 갯돈은 다 같이 모으고 쓰자며 걷는 건데 그걸 자신의 꽁돈으로 아신 건지 금액수가 늘 때마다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셨어요. 아유, 돈이 모이니까 좋다 좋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자식들이 달마다 돈을 걷어주니 내 속이 다 든든하다. 이게 용돈 받는 거랑은 또 다른 기분이구나. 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무슨 바람이 부르신 건지 이번 휴가에 다 같이 여행에 가자며 일박 이일 여행을 계획하셨어요. 저희 친정이 그런 식으로 여행을 가면서 갯돈을 쓴다는 것을 들으시고서는 우리도 한번 해보자면서 무조건적으로 여행을 기획하신 겁니다. 하지만요, 이제 겨우 갯돈을 모은 지 몇 달도 되지 않은 시댁이었어요. 다달이 네 명의 사람들이 돈을 걷는 저희 친정과는 달리 시댁은 남편이랑 시누이가 꼴랑 십만 원씩을 걷어서는 이십만 원밖에 들어오지를 않은 중이었습니다. 그도 모자라 시누이가 까먹었다는 핑계를 대며 갯돈 모으는 걸 미룬 바람에 남편 혼자 십만 원을 넣은 달도 적지 않았고 여태 팔십만 원이 채 모이지도 못했어요. 분명 적은 돈이 아니긴 했지만 신혼애에 딸린 식구들과 시부모님 그리고 저희 식구들이 모두 여행을 떠나기에는 적은 돈이었답니다. 근데 그 돈으로 글쎄 사성급 호텔을 예약하신 거예요. 그것도 세 식구들이 가는 여행마당에 방은 꼴랑 두 개를 예약하셔서는 말이죠.
딸린 방이 두 개 있는 방 두 개를 예약한 게 아니라 스튜디오 형식으로 침대가 하나밖에 없는 방을 두 개만 예약을 하신 겁니다. 돈을 걷어 부은 건 남편인데 돈을 쓰는 건 시어머니가 말도 없이 감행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놓고서는 돈이 부족하다며 저한테 에스오에스를 치려고 연락을 하셨어요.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서 숙소 하나 예약을 하고 나니 더 쓸 돈이 없다고 말이죠. 어찌나 돈 없다는 소리를 해대시던지 제가 다 어쩔 줄을 몰랐을 정도로 어머님은 같은 소리말을 반복해서 해대셨습니다. 본인 아들한테 바로 전화를 하셔도 되었을 텐데 이미 남편한테서 여행 경비를 함부로 썼다고 혼이라도 나신 건지 저한테로 전화를 하셔서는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돈을 꼭 좀 보내달라고 말이죠. 무조건 저여야 한다고, 아무도 돈을 지불해줄 사람이 없으니 꼭 제가 보내야 한다고 말입니다. 하, 진짜 뭐라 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돈 쓰는 사람 따로 있고 돈 모으는 사람 따로 있는 것도 아닌데 자식이 벌어다주는 돈을 그렇게 계획도 없이 허무하게 써버리셨다는 것이 정말 미치도록 한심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미 터진 후였고 어머님은 제게 여행에 쓸 돈을 보태달라고 부탁을 해오는 상황이었어요. 그것도 너무나 당연하게 저밖에 낼 사람이 없다는 듯 말이죠. 저는 아무런 도움을 안 주겠다며 벼르기만 하다가 결국 제 사비를 시댁의 여행 경비에 보태 썼습니다. 제가요, 지금 아파트 대출금도 나가고 있고 남편한테는 아직 말도 못했는데 주식으로 깨부신 돈이 올 상반기에만 팔백만 원이었거든요. 이거 회수한다고 지금 지출도 확 줄이고는 저축만 하는 중이었고 월급이 센 편이어서 깨부순 돈은 금방 도로 회수할 수 있는 상황이긴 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시댁 식구들이랑 놀러가는 데에다가 내 돈을 보태 쓰기는 죽기보다 싫었지만 어머님이 정확한 금액을 말씀하시지도 않은 채 돈이 부족하다는 말만 되풀이를 하신 바람에 일단 제 돈을 쓰게 되었어요. 설마 어른이 그렇게 많은데 누구 하나 여행하며 가족들한테 돈 십 원 한 장 쓰질 않으려고 할까 싶어서 일단 돈 삼십만 원을 보내드렸어요. 그 돈도 제 기준에서는 절대 적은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그 돈이면 일박 이일 하면서 식비 한 끼 하다못해 두 끼 정도는 거뜬히 해결이 될 거다 싶었고요. 그렇게 돈을 해결을 했고 여행을 코앞에 두고서 준비를 다 했는데 출발하는 아침 시댁에 모여있는데 어머님이 저를 보고 깊은 한숨을 쉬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돈이 부족하다. 이 돈으로 누구 입에 풀칠이나 하겠냐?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여행 경비에 돈을 지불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호텔방을 계획도 없이 덜컥 사라고 강요를 한 것도 아닌데 자기 혼자 저희 남편이 지불하기만 했던 갯돈을 마음대로 써놓고서는 돈이 부족하다며 이젠 저한테 하소연을 하시는 거예요.
돈이 부족하다고 뜬금없이 저에게 전화를 하셨길래 이거라도 쓰라며 돈 삼십만 원을 보태기까지 한 저한테 말입니다. 어른이 되어 본인 스스로 자식들한테 뭐 하나 써줄 생각은 추호도 안 하시고 그저 아들한테 받기만 하려고 한 걸로도 모자라 이젠 자기들 갯돈 모자란 걸 며느리인 저한테까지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제 친정 식구들을 위한 갯돈을 쓰는 것은 하나도 아깝지가 않았습니다. 내 가족들이고 내 자매들이 아주 공평하게 지불을 하며 모으는 중이었기에 한 번도 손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본 적도 없었던걸요. 하지만 시댁은 달랐습니다. 나한테 득이 되는 것도 없는 시댁이었고 시댁 식구들 좋으라고 모아지는 돈이었는데 거기에 이미 제 돈 삼십만 원을 쏟아부은 게 아까워 죽을 노릇이었어요. 그런 와중에 기껏 돈을 보태줬더니만 돈이 부족하다고 한숨이나 쉬어대고 있으니 아유 진짜 이런 그지근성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가 싶어 뒷골이 땡겼네요. 저도 기분 나쁜 티를 내면서 어머님 얘기를 듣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저를 보고는 그러시더라고요. 그 푼돈 한번 보탰다고 지금 기분 나쁜 티를 내는 거야? 표정이 왜 그 모양이야? 라고 말이죠. 아니 세상에 돈 받을 땐 그렇게 애걸복걸을 해가면서 푼돈이라도 보태달라고 애원을 하셨던 시어머니셨어요. 시댁 식구들 중에서는 갯돈에 그렇게 돈을 부을 사람 하나가 없으니 며느리 네가 보탬 좀 해달라고 무조건 달라 하소연을 하셨던 어머님이셨는데요. 그동안 아무 말씀도 없으시더니만 여행 당일 기분이 잡치게 하는데도 유분수가 있지 그 돈이 모자라다며 저를 본 채로 한숨을 팍팍 쉰 채 떨떠름하던 표정을 지으시는 겁니다. 옆에 있던 시누이랑 시아버지도 뭐 그리 당당한지 돈이 모자라단 뉘앙스로 그러게 말이야, 식구가 몇인데 라는 맞장구를 쳐가면서 시어머니 곁에 서 있었고요. 그제서야 저는 정신을 차렸어요. 늘 받기만 하던 사람들인데 내가 지금 잘해주고 갯돈까지 보태줘가며 여행을 보내줘봤자 고맙다는 감사 인사조차 쉽사리 받기 힘들 것이라는 걸 말입니다. 애초에 감사할 줄도 모르는 사람에게는 베풀지 않는 게 상책이겠다는 걸 저는 시댁 식구들, 정확히는 시어머니를 보면서 깨우쳤답니다. 그리고 전 그 자리에서 확 저 혼자 박차고 나설 요량으로 남편을 불렀으나 남편은 내버려 뒀어요. 남편이 시댁 식구들을 따라 그 여행을 기어코 가던 말던 전 상관하지 않기로 했답니다. 그 대신 제가 원하던 단 하나는 쟁취했네요. 그건 바로 남편의 핸드폰과 그 핸드폰 케이스 속에 들어있는 카드였습니다. 남편이 어디 가서 핸드폰으로든 카드로든 결제를 하지도 못하고 돈도 쓰지 못하도록 저는 남편의 지출 가능한 돈줄을 한 번에 뺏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디 누구 돈으로든 여행 한번 잘해보세요. 결혼하고 한 번도 저나 저희 남편한테 먼저 밥 한 끼 사준 적도 없는 분들인데 여행하며 어디 얼마나 큰 돈을 쓰실런지 저도 궁금하네요. 아, 물론 저는 그 여행이 벌써 피곤해서 안 갈 예정이지만 저 없이 피 섞인 가족분들이랑 오붓하게 잘 다녀오세요. 라고 말을 했답니다. 너무 신이 났어요. 남편 없이 혼자 집에 있을 것도 신나 죽겠는데 남편 돈줄까지 내가 다 챙기고 도망친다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과연 누가 우리 남편이라 제 대신 가족들에게 돈을 쓰며 여행을 이끌어갈까 싶어 벌써부터 궁금했답니다. 그 상태로 시댁을 후다닥 도망쳐서는 집으로 돌아왔더니 아니 글쎄 저희 남편이 곧장 제 뒤를 따라서 시댁을 박차고 나왔더라고요. 그렇게 부부싸움을 하고 혼자 여행을 갈 수 없다며 저를 따라 나오길 선택한 겁니다. 졸지에 시어머니는 갯돈 분 호텔에 체크인을 하러 가기는 가야 하는데 그 외에 경비를 보태줄 사람 하나 없이 가야 할 처지가 되었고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한테서 남편이랑 저한테 번갈아가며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호텔만 예약을 해놨는데 여행을 가서 호텔 안에서만 쫄쫄 굶고 있을 수는 없지 않냐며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여태 정신을 못 차리신 겁니다. 돈 쓸 사람이 여럿 있는데 남편이랑 제 지갑만 바라보며 돈 쓸 궁리나 하는 시어머니. 그 순간 남아있던 일말의 정조차 와르르 떨어져 나갔네요. 그리고 저는 미리 말을 해줬으면 호텔을 환불이라도 했었을 거 아니야 라며 화를 내다 못해 오랜만에 여행을 더 이상 망치지 말고 제발 돌아와 달라고 울먹이면서 울부짖는 시어머니의 투정을 듣자마자 참 말 안 통하는 사람이네 라는 대답과 함께 전화번호를 차단시켜 버렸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한테 더 설명을 하겠냐고요. 남들은 아들도 아껴보겠다며 한 푼이라도 더 보태주려고 하고 하나라도 더 먹여주려고 한다던데 저희 시댁은 너무나 찰거머리 마냥 들러붙어서는 남편과 며느리의 지갑까지 탈탈 털어먹을 궁리만 했습니다. 갯돈을 좋은 뜻으로 모으자고 했었을 텐데 남편의 그 좋던 의도는 한순간에 가족을 파탄으로 이르게 하는 결말을 이끌었네요. 남편도 자기 가족들이 이 정도로 염치 없고 빈대붙기만 할 사람들이라는 걸 미처 몰랐었는지 내가 왜 갯돈을 모으자고 먼저 시작해서는 라는 말을 꺼내며 자꾸만 후회와 반성의 태도를 보였어요. 그 모습이 저로서는 저희 가족들과 비교가 될 수밖에 없었고 그런 가족을 가지고 있는 게 당신 잘못은 절대로 아니라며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말을 꺼내가며 위로를 해줬습니다. 그 후 저는 차마 차단을 미처 하지 못했던 시누이로부터 또 다른 연락을 받았었어요. 체크인 당일날 호텔 환불을 받는 것은 어렵다면서 기꺼이 시댁 식구들이 호텔로 체크인을 하려고 떠나긴 떠났던 모양이더라고요. 좁은 차 안에서 시부모님이랑 시누이네 아이들까지 모두가 낑겨서는 체크인까지 했는데 가서 돈 쓸 생각에 머리가 어질어질했던지 시누이가 마지막으로 애원을 한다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여기 정말 좋아. 앞에 바다도 보이고 호텔도 비싸서 그런지 으리으리하고 꼭 와라. 정말 와라. 너네 없으면 여기서 누가 돈을 쓰겠니. 당장 오늘 저녁부터 쫄쫄 굶을 판이야. 라면서 당연하다는 듯이 저희 보고 돈을 쓰게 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엄마의 그 딸인 건지 어째 며느리한테 돈 써달란 말을 참 아무렇지 않게 꺼내는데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 미칠 노릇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미처 화가 나서 대답을 하기도 전에 저희 남편이 그 전화를 뺏어들어서는 시누이한테 대신 답을 했어요. 궁성맞은 짓들 좀 그만할 수 없어? 여행을 갔으면 지갑을 열 생각부터 해. 어떻게든 아껴서 남의 돈부터 쓰게 만들 생각은 좀 그만하고. 와이프 보기 나 뜨거워서 나는 지금 내 집안인데도 쥐구멍으로 들어가 숨고 싶은 심정이야. 라고 말입니다. 시누이는 궁상맞단 표현에 자존심이 상한 건지 대꾸도 않더라고요. 그리고는 남편이 전화 좀 그만해. 그 시간에 지갑이나 열어서 쓸 생각을 해. 라고 마지막 쐐기를 박자 어 라는 나지막한 외마디 비슷한 대답을 뱉어내며 전화를 끊었답니다. 시누이의 그 마지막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는 남편이 스피커로 핸드폰을 켜놓은 바람에 저도 옆에서 다 들었고요. 그러고 화끈하게 전화를 끊어버린 남편을 보며 속 안에 쌓였던 고구마들을 한 번에 소화시킬 수 있었네요. 그뿐이게요. 남편이 자기 핸드폰이랑 카드들을 들고 먼저 시댁을 나서줘서 고맙다며 안도를 막 하자 그 찰나의 순간에 남편 핸드폰을 들고 튈 생각을 한 저 스스로에게 재차 칭찬을 해줬답니다. 궁상 떠는 시댁을 두고 사느라 이리저리 피하고 다루는 노하우가 나름 생겼나 보구나 싶었네요. 결코 이런 시댁을 두는 게 좋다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시댁을 지금껏 곁에 두고 살다 보니 왜 피해야 하고 어떻게 무시를 하고 사는지 정도의 인생 노하우는 깨우쳤네요. 그걸 덕으로 삼고서 앞으로 더 철저하게 시댁을 외면하렵니다. 우리 남편은 벌써부터 개돈 포기하겠다며 생각을 고쳐먹었어요. 아무도 책임지고 내려 하지 않는 일방적인 개돈은 차라리 없애는 게 낫겠다면서 이제야 정신 차리고는 자기도 시댁이랑 손을 떼겠다며 벼르네요. 그런 남편과 집에서 영화 보고 맛난 거 먹어가며 저희 부부는 이번 휴가에 나름 소소한 힐링을 추구하며 보내는 중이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